홍보 브랜드 담당관실 찾아가시는 게 맞는데, 이제 제 전달 받기로는 뭐 스마트 시티 저희 사업 안에 혹시 뭐 발주나 이런 걸 통해서 사업으로 들어오고 싶으신 건가요? 뭐 어떤, 네.
아, 그 저희 이제 컨셉은 그것이 뭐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기본 컨셉은 신설이나 전반적인 리모델링 할 때 이 제품이 특히 반영될 확률이 높습니다.
음,
왜냐하면 디자이너나 기획 설계 입장에서는 10년, 20년을 내다보는 그런 건축물이고 그런 편리성, 그런 첨단 IT 물건, 그다음에 네트워킹, 소프트웨어 이런 걸 총망라해야 되는 과제가 있거든요.
네.
거기에 최신 제품이거든요, 저희 게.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삼성전자도 저희 걸 채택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스마트 시티라는 그 내용에 걸맞게 이거는 당연히 검토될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, 그것이 뭐 제가 뭐 그런 컨셉만 가지고 있지 실제로 실제.
네. 네.